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정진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매일매일 실천하고 있는 to-do list가 한 일곱 가지가 되는데요. 그 중에 한 가지 보이스 트레이닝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그리고 영상으로 제가 어떻게 매일 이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지를 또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이 목소리를 잘 관리하는 방법, 그리고 저희 컨텐츠를 임팩트 있게 전달하기 위해서 이 보이스 트레이닝을 시작하게 되었어요. 그리고 더 큰 계기는 제가 오랫동안 강의를 이제 장시간 하게 될 경우에 목이 이렇게 갈라진다거나, 그리고 목소리가 이제 잘 안 나오고 목이 아픈 증상을 느꼈거든요. 이제 이렇게 될 경우에는 뭔가 내 호흡법에 문제가 있고, 그리고 나의 발성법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장시간 강의를 할 경우에 이제 무리가 가게 된다는 걸 이제 깨닫게 됐어요. 그렇게 해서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. 뭔가 다른 조치를 취해야겠다 라고 해서 처음에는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저처럼 뭐 강의를 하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요즘에는 뭐 대학생, 그리고 직장인, 항상 보고를 하고 발표를 하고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많은 분들께서도 이 보이스 트레이닝, 내 목소리를 잘 만들어서 발표하기 위한 이 트레이닝에 많은 관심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실 거예요. 어디서 이것들을 배울 수 있을까요? 어떻게 배우나요? 이제 그런 게 궁금하실 텐데요. 저도 처음에는 이제 학원들이랑 뭐 이런 센터들을 알아보다가 비용이 <laughs> 너무 이제 비싸기 때문에 이제 주저하다가 일 대일로 일단은 짧은 시간 동안 집중해서 배울 수 있는 과정을 이제 들었습니다. 그때는 제가 이제 좀 급하기도 했고, 그리고 아무 이제 상식이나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일 대일로 코칭을 짧게 받고 이제 매일매일 트레이닝하는 루틴을 저만의 만들어서 이제 지속하고 있었어요. 근데 어쩔 때는 되게 하기도 싫고 <laughs> 네, 이제 쉽지가 않거든요. 매일 정해진 시간에 꼬박꼬박 십 분, 이십 분씩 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이제 고민하다가 최근에는 이제 제가 하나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그런 카페에 등록을 해서 전문 보이스 트레이닝 강사님이 강의를 해주시고 또 저희한테 숙제를 내주시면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저희가 숙제를 보내고 피드백을 받고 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또 매일매일 트레이닝을 지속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마 많은 분들께서 나는 전문 강사는 아니지만 내가 명확하게 전달하고 뭐 발표하고 하는 과정에서 이것만 여러분들이 한번 하시면 아, 내 보이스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은 그런 필수적인 팁들만 골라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스 트레이닝 할 때 첫 번째 제가 하는 거는 얼마나 긴 숨으로 숨을 오랫동안 참을 수 있는 건지 매일매일 체크를 하면서 그거의 초가 늘어나는 걸 한번 보는 건데요. 아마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거예요. 터널 들어가기 전에 숨을 참았다가 끝에 확 숨을 내뱉어가지고 끝까지 참아보신 적 있으시죠? 터널 길이가 얼만큼이 기냐에 따라서 다 틀린데, 이것처럼 처음에는 이렇게 아 하고 소리를 내면서 아 이십 초밖에 못했네 하고 기재를 했다가 내일은 또 이십삼 초, 또 더 많이는 삼십 초 이런 식으로 갈수록 여러분들이 숨을 참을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거든요. 그만큼 내가 얼마만큼 잘 하고 있는지를 눈으로 볼 수 있는 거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한번 지금 해볼게요. 아 하고 소리를 내는데 어깨가 올라가지 않고 배에 공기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배에다가 손을 올렸을 때 배에 손을, 배로 숨을 들이마시면 이제 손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느껴지잖아요. 이것처럼 크게 숨을 들이마셔서 배에 공기를 가득 넣고 아 하고 소리를 한번 내뱉어 보는 거예요. 아마 좀 보기가 <laughs> 흉할 수 있으니까 옆으로 돌려서 초가 삼십칠 초, 제가 사십 초 정확하게 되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아. 네, 이렇게 아 하고 소리가 지금 거의 육십 초 됐네요. 어느 정도까지 초가 늘어나는지에 대한 테스트를 해보면서 네, 한번 이렇게 아 소리를 내뱉으면서 시작합니다. 그 다음에 모음만으로 소리를 내면서 입을 크게 벌리는 연습을 하는데요. 제가 주로 이렇게 약간 웃으면서 얘기하는 게 습관이 되다 보니 목, 입을 옆으로만 크게 벌리는 그런 경향이 좀 있어요. 그래서 뭐 항상 지적을 들을 때 좀 더 입을 위아래로 크게 벌려라. 그렇게 하면 좀 더 목소리가 크고 정확하게 그리고 더 또박또박 말할 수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도 제가 보면서 항상 입을 더 크게 위아래로 벌려야지 라고 제 모습을 보면서 저도 생각을 늘 하면서 의식적으로 입을 크게 벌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방법 중에 하나인데, 똑같이 이렇게 뭐 이십 초, 삼십 초 동안 숨을 내뱉는데 그냥 아 하고 내뱉는 것도 있지만 엄마, 에아, 와, 와, 외아 이렇게 모음만으로 발성을 하면서 입을 더 크게 벌리는 연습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문장을 한번 또 모음만으로 얘기해 보는 건데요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 라는 문장을 그냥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를 다 빼고 모음만으로 한번 발음해 보는 거예요. 아여, 아에요, 아, 아, 으, 이, 다. 네, 이런 식으로 책을 보면서도 책을 하나 이제 들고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때 음, 책의 문장을 그냥 읽지 않고 이런 모음만으로 한번 읽어보는 연습을 매일 해봅니다.
머릿속에 그 풍경이 이미지로 새겨질 뿐이죠 라는 문장이라면 어, 이, 오, 에, 으, 우, 겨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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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에, 여, 이, 우, 이, 요. 네, 이런 식으로 읽어보는 거예요. 제가 이거 매일 밤마다 연습하는 거가 있어서 영상에 또 올려드리기도 하는데, 음, 이런 식으로 모음만 읽었을 때 좋은 점은 뭐 우리가 다른 소리에 더 신경을 쓰지 않고 확실히 이 모음만 신경 쓰면서 더 입을 크고 정확하게 벌리도록 집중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모음만으로 트레이닝을 한번 해봅니다. 네, 여기까지 하시면 아마 오 분에서 한 십 분 정도가 소요되셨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배로 숨을 쉬면서 아 하고 소리를 내가 최대한 내뱉을 수 있는 초를 하면서 한번 세보는 것. 네, 그리고 모음으로 정확하게 입을 크게 벌려서 발음해 보도록 노력하는 것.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좋은 목소리라는 건 뭐, 뭐 아름다운 목소리, 정말 막 꾀꼬리가 이제 노래하는 것 같은 그런 목소리가 아니라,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더 중요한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목소리를 최대한 잘 활용해서 얼마만큼 명확하게 그리고 어, 확실한 전달력 있는 소리로 내가 발음을 하고 또 그리고 발성을 하고 발표를 하는가, 뭐 그게 더 중요한 게 아닐까 생각해요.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또 트레이닝 하셔서 어느 정도 그런 목소리를 또 자신감 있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